강소현 기자. 제주도로 이전한 포방터 돈가스집 연돈이 NO 유튜버 존 공지를 내걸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NO 유튜버 존 공지 내린 제주 연돈 돈가스라는 제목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포방터 돈가스 연돈은 비제이 유튜버들의 개인 방송 촬영을 금지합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인터넷 개인 방송이 초상권 침해 및 상업적 이용이라 판단, 사전 동의 없이 가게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방송 촬영을 규제합니다라고 전했다. 이어 또한 사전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취재 또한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라고 덧붙였다. 이는 최근 늘어난 개인 방송 및 유튜버들의 촬영으로 혼잡한 가게 내부에서 피해를 입는 시민들이 발생하는 걸 사전에 방지하고자 연돈 측에서 강구한 대책으로 볼 수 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길거리나 음식점에 민폐 유튜버들 많다. 좋다 사장님. 멋지다. 유튜브 신경 쓰느라 제대로 먹지도 못하는 거 너무 짜증났는데 잘됐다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에스비에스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통해 알려진 포방터 돈가스집은 타 지역으로 이전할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운 사연이 소개되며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